고층 빌딩과 아파트, 그 사이로 쉴 새 없이 지나다니는 차들로 정신없는 도심. 그런데 어쩐 일인지 도로 곳곳이 하얗게 물들었다. 사람이 지나다니는 인도, 도로는 물론 주변 식물까지 하얗게 뒤덮였는데 이게 전부 새똥이라고? 여기는 광주광역시 서구 화정동의 한 정류장 주변. 하얀 꽃잎처럼 보이는 물체가 무엇인지 살펴보니 다름 아닌 나무 위에서 살고 있는 쇠백로였다. 지난 사월부터 이곳 대로변 나무에 자리 잡아 둥지를 틀었다는데 어림잡아 사십 마리는 넘어 보인다. 인간의 생활권에 서식하는 쇠백로에 시민들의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니라는데 인도를 하얗게 물들인 배설물, 날리는 깃털, 인근 광주천에서 물어온 물고기가 부패해 악취가 상당하다. 시민들의 민원이 들어오면 지자체는 쇠백로가 서식하는 나무를 베어 쫓아낸다고 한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막 알에서 나온 어린 쇠백로가 그대로 바닥에 떨어져 어미를 잃은 미아가 된다는 것. 이 어린 쇠백로는 매년 광주야생동물구조센터로 가게 된다.
저희 그 광주야생동물구조관리센터는 그 시민들이 그 발견하신 부상당하거나 조난당한 그 야생동물을 구조해서 치료한 다음에 어, 재활훈련 후 자연으로 되돌려 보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유월 십삼일 그 서구 농성역 주변 그 민원 불편을 야, 그 처리하는 수목 정비하는 과정 중에서 어, 안타깝게도 어린 쇠백로들이 발견돼서 저희 센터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쇠백로의 등장은 올해가 처음이 아니다. 작년엔 역대급으로 많은 쇠백로가 구조됐다고 한다.
어, 작년에도 서구 농성동 근처에서 수목 정비 그 추진 중에 한 팔십여 마리 어린 쇠백로가 저희들한테 들어오게 됐고, 어, 저희 직원들의 각별한 그 관심과 그 보살핌으로 인해서 최종 육십이 마리가 자연으로 돌아가게 큰 성과가 있었습니다.
쇠백로를 다치지 않게 하면서 서식지를 옮길 수 있는 방안은 없는 걸까?
어, 철새 포함해서 모든 그 야생동물은 사월부터 칠월까지가 집단 번식기간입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 시기를 피해서 수목정비 등 그 사업을 하시게 되면은 이런 안타까운 사례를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쇠백로의 번식기간을 피해 나무를 베어낸다고 해도 쇠백로들이 멀리 가지 못하고 인근 나무에 다시 둥지를 틀어 매년 같은 문제가 반복된다고 한다. 그런데 쇠백로도 억울하다. 환경 전문가는 쇠백로가 도심에 나타나는 이유로 도시화를 꼽았다. 인간의 계속되는 도시개발로 서식지를 잃은 쇠백로가 어쩔 수 없이 도심으로 날아든다는 것. 서구청 측은 배설물 피해를 막고자 거리에 천막을 설치하고 주 이 회 이상 점검을 나서며 주기적으로 물청소도 진행하고 있다고 한다. 또 전국 여러 곳에서도 쇠백로와 공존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이 이어지고 있다. 결국 인간에 의해 설 곳을 잃은 쇠백로가 도심으로 나타나는 안타까운 상황. 오늘 핑거이슈는 여기까지다. 여름만 보내고 떠날 이 새들에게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뤄주는 건 어떨까?